좋아요, 구독!
개장 30분 전입니다. 매일 아침 8시 반 저희가 센티멘탈 대 펀더멘탈 이 코너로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최근에 주식들이 상당히 좋습니다. 저희 코너만 보셔도 뭐 다른 거 안 보셔도 됩니다. 이것만 좀 집중을 해 주셔도 될 정도로 저희가 잘하고 있다. 계속적으로 지켜봐 주시고요. 오늘 두 종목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센티멘탈로 현대로템 그리고 펀더멘탈로 한세실업, 오래간만에 의류주입니다. 한세실업까지 두 종목 언급해 드리겠습니다. 자, 현대로템 저희가 말한 지 지금 일주일도 안 됐습니다. 주가가 어떻습니까? 한번 차트 보실까요? 한화에어로스페이스가 엄청나게 어제 올랐습니다. 현대로템은 어땠을까요? 이게 파란색입니다. 엄청 올랐습니다. 저희가 얘기한 게 불과 3, 4일 전입니다. 그래서 한화에어로스페이스를 오늘 말씀을 드릴 수는 없고, 왜냐? 어제 뭐 너무 많이 올랐잖아요. 그러니까 지금부터는 오히려 차익 실현으로 가야 되는 그런 타이밍으로 가는 것 같고, 현대로템은 여전히 분위기가 좋다. 그런 차원에서 조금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도 저희가 계속적으로 여기서 반복적으로 말씀을 드렸었죠. 다들 기억이 나실 겁니다. 근데 현대로템은 말을 안 하다가 개인들이 좋아하는 주식입니다. 그러면서 저희가 3, 4일 전에 얘기를 했는데 오늘 다시 말씀을 드리면서 업데이트를 해드립니다. 현대로템 분위기를 타고 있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현재까지는. 근데 언제 또 꺾일 줄은 모르죠. 그러나 당분간은 분위기가 이쪽에서 계속적으로 매기가 쏠려 있기 때문에 뭐 거래가 지금 활발한 편입니다. 계속 주의를 좀 기울이시면 좋을 것 같고, 한국항공우주 LIG 넥스원까지 어제는 같이 이렇게 올랐습니다. 그러니까 같이 이렇게 잘 올랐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다음에 NH투자증권에서 보시면 지난번에도 리포트를 얘기를 했습니다마는 폴란드 지금 관련돼서 뉴스가 계속적으로 이어집니다. 특히 지금 이제 하반기에 말이죠. 폴란드 2차 계약 820대 정도를 계약할 것 같다. 일괄 타결이 될 수도 있고 분할로 분할로 이렇게 타결이 될 수 있습니다만은 규모를 보시면 말이죠. 2차 계약은 820대인데 1차는 어땠습니까? 1차는 불과 180대였다. 그러니까 4배 정도 이렇게 올라가는 계약이 지금 목전에 있다. 그러니까 주가가 좋을 수가 있는 거죠. 계속 관련되는 뉴스가 나올 때마다 주가가 좋을 수 있습니다. 자, 폴란드 특수를 확실하게 누리고 있는 차트라고 해서 지난번에도 말씀을 드렸고, 지금 출고 대수가 금년에 18대, 내년에는 56대입니다. 상당히 늘어나죠. 후년에는 96대랍니다. 얼마나 많이 늘어납니까? 그러니까 실적이 안 좋아질래 안 좋아질 수가 없다. 이렇게 보시면 좋죠.
그다음 SK증권에서도 리포트가 나왔습니다. 방산 비중 계속적으로 커지면서 지금 성장 구간이다. 원래 현대로템은 뭐 하는 거였죠? 철도 관련되는 이런 거를 많이 하는 거죠. 영어로는 롤링 스톡 해가지고 했는데 아주 뭐 국영재, 뭐 우리나라 뭐 깔 데도 별로 없지 않습니까? 지하철 공사 한다고는 합니다만 그렇게 별로 없고 KTX 새로운 노선 뭐 나오나요? 그런 거 소식 아직 없고 하는데 지금 방산 비중 높아지는 이런 상황에 지금 우크라이나에서 차관이 지난 13일인가요? 현대 그쪽 조선소도 방문을 했습니다만은 바로 이 현대 로템 공장을 방문을 했습니다. 우크라이나 재건 사업에 뭐 쓸 수가 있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도 하면서 지금 차관이 갔겠죠. 그러면은 이쪽도 또 안 보던 철도 이쪽도 볼 수가 있겠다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도 있겠습니다. 어쨌든 지금 현재는 그리고 앞으로 단기간에는 방산 비중을 보면서 계속적으로 주가는 올라갈 수가 있다. 분위기 좋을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차트 보시면요. 어제 무려 11%나 올랐네요. 오늘 전고점에 바싹 다가섰습니다. 장중 전고점에는 바싹 다가섰는데 종가 기준으로 해서는 전고점을 갱신을 한 거죠. 그리고 최근에 보니까 기관이 아주 급하게 사들어오고 있습니다. 기관이 거의 팽개치고 있었던 주식이죠. 근데 기관이 사들어오고 있다. 외국인은 아직도 그럭저럭이다. 이건 누가 많이 가지고 관심을 가지고 있다고 했습니까? 바로 개인 투자자들입니다. 개인 투자자들이 끝까지 버티고 있다가 상당히 이제는 해피해지는 수준에 이제 들어가는 거죠. 그러면 기관들이 산다고 하면은 조금씩 주시죠. 뭐 조금씩 차익 실현을 해도 좋겠다. 외국인이 또 뭐 숏을 쳐놓은 것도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내가 숏 잔고로 보니까 그 차트를 좀 마련하려다가 숏 잔고는 많지는 않더라고요. 근데 앞으로 숏이 더 나올 수도 있습니다만은 숏이 또 recover를 할 때 주가가 급하게 올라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천천히 차익 실현을 즐기면서 하셔도 좋다. 왜냐? 뭐 아까 봤습니다만 폴란드 특수가 내년에도 있고 후년에도 있고 계속적으로 이익은 좋아질 거기 때문에 급하게 정리를 안 하셔도 좋을 수 있다 이렇게 봅니다. value band로 보시면 주가가 완연하게 상단 부분에 와 있습니다. 뭐죠? 주가 재평가에 지금 돌입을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주가가 이 정도 오면 사실은 접혀야 되는데 주가가 계속 올라가고 싶어하는 그런 모습을 차트적으로 보이고 있고 역사적 밴드에서 볼 때도 이렇게 보이더라. 그래서 제가 준비를 했고요. 제가 목표 주가를 찾아보니까 41,250원입니다. 그러니까 목표 주가 괴리율이 많지가 않습니다. 뭐 22% 정도 이렇게 남아 있는데 이거 뭐 아직 또 더 올라갈 수 있고 더 올라갈 수 있습니다. 분위기 좋아지면 애널리스트라는 사람들이 목표 주가를 올리지 않습니까? 그래서 계속적으로 이렇게 올리고 올리고 할 그 개연성이 좀 남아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자, 목표 주가 괴리율로 봤을 때에는 다른 데보다는 조금 낮죠? 뭐냐? 주가가 먼저 올라왔기 때문에 그럽니다. 지금 아까 차트에서 보실 때 LIG넥스원, 한국항공우주도 같이 올랐습니다. 제가 말씀을 드렸죠. 자, 목표 주가 대비해 가지고 37% LIG넥스원이 남아있고 한국항공우주는 32% 남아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그 방산 쪽을 좀 놓치신 분들은 이렇게 현대로템은 좀 차익을 하시면서 그 차익한 걸로 다른 거 가시기 싫으면 이쪽 안에서 조금 괴리율이 높은 걸 보셔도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하시면서 오늘 센티멘탈 분위기 좋은 주식으로 현대로템부터 한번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펀더멘탈 또 가봐야죠. 펀더멘탈 오늘은 뭘까요? 아까 말씀드렸습니다만 오늘은 의류주입니다. 의류주. 어제 한세실업 주가가 좋았습니다. 그저께도 사실 주가가 좋게 나왔는데 제가 하루에 뭐 두 개씩만 소개를 하니까 그걸 할까 하다가 어제 <laughs> 다른 걸 했죠. 근데 오늘 하루 더 이렇게 강세를 보이고 의미 있게 이런 여러 가지 수치가 나오길래 가져왔습니다. 한세실업 주가 보시면 아주 강합니다. 아주 강하게 아주 벌떡 일어났습니다. 뭐가 같이 올라왔습니까? 영원무역. 근데 둘 중에 하나 가져오려다가 제 레이더에는 영원무역도 좋은데 한세실업이 더 좋다, 이렇게 이제 가르침이 있어가지고 한세실업을 이제 가져왔고요. 휠라홀딩스, FNF는 그저 그런데 한세실업, 영원무역 이 두 개의 주식만 어제 상당히 강했습니다. 왜 그럴까요? 다른 거는 가만히 있는데 얘는 왜 이렇게 올라갈까요? 싸기 때문입니다. 싼 거는 어디에 옵니까? 펀더멘탈 주식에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 자, 리포트 신한투자증권에서 나왔습니다. 하반기 중에는 바닥 매수 기회다, 이런 얘기예요. 근데 1분기 매출 급감, 2분기 매출 부진, 안 좋잖아요. 안 좋은데 그럼 주가가 왜 올라갈까요? 하반기 보면서 먼저 발동을 지금 걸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IT주 1분기 실적 안 좋았잖아요. 근데 어느 순간 바닥치면서 올라갈 때 제가 뭐라고 계속 말씀드렸죠? 하반기에 좋아진답니다. 하반기 사이클 보고 먼저 달리고 싶답니다. 그래서 주가 올라가기 시작했잖아요. 마찬가지로 이해를 하시면 좋고요. 하반기부터 좋아지고 상당히 valuation이 매력적이다. 싸다는 얘기죠. 그다음 메리츠 투자증권도 있습니다. 메리츠 증권도 여러 가지 안 좋다는 얘기를 이렇게 길게 써놨고요. 제일 밑에 보시면 제일 밑에 줄 하나 보시죠. 저value, 싸다는 거죠. PER이 낮고 배당 수익률도 3% 이상 된다. 배당도 많이 준다. 그래서 이 회사 상당히 괜찮다. 근데 좀 오래 들고 있어야 되고 시장에서는 소외돼 있어서 좀 재미가 없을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장기로 보시는 분들은 괜찮다. 이렇게 이제 보실 수도 있는 주식입니다.
차트 보실까요? 장기로 들고 있으면 재미가 없습니다. 오르듯 내리고 오르는 것 같으면 내리고 이렇게 됐죠. 근데 어제 오늘 어제하고 그저께하고 계속적으로 좋았고 최근에 기관들이 웬일입니까? 기관들이 계속적으로 매수를 선도하고 있다. 이게 보이시죠? 그러니까 기관들이 많이 샀기 때문에 급하게 뭐 팔자 물량이 나올 것 같지는 않습니다. 다음 역사적 value band로 봐서도 상당히 낮은 구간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저평가 구간인 거 맞죠? 뭐 이틀 올랐습니다만은 여전히 value 하단이다 이렇게 보시면 좋고 PER로 금년 예상 실적 기준으로 봤을 때 한세실업은 7.3배입니다. 뭐 많이 올랐던 영원무역도 5.4배죠. 5.4배도 싼 주식이 맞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선호도에 따라 가지고 한세실업도 좋고 영원무역도 좋고 어제 효성 TNC도 사실 올라가지고 이걸 가져올까 하다가 안 가져왔는데 그냥 차트로만 보여드립니다. 여기 PER 7.1배입니다. 안 비싼 주식이고요. 어제 올라갔기 때문에 오늘도 보셔도 좋습니다. 목표가 마지막으로 터치를 해드리죠. 23,000원 근처에 와 있습니다. 그래서 목표가 대비 28% 남은 한세실업까지 오늘 말씀을 드렸고요. 그래서 센티멘탈로 현대로템, 펀더멘탈로 한세실업이었습니다.